우와, 물레방 크다. 저건 무슨 탑이야? 하나, 둘, 셋, 넷, 5층인데?
진짜.
와, 그렇다 한다. 여기 중국 같아.
음. <laughs> 중국에 무슨 탑 같아, 진짜.
어디 외국 같지 않니? 약간, 태국, 뭐, 우리가 좀 아시아적이잖아. 그런 쪽 같아.
여기 박물관 아직 오픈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네.
꼭 저거는 일본이나, 왜, <laughs> 뭐야, 중국, 타이완, 어?
금방 둘러봐야 근데
대만 이런 쪽으로 약간 본 게 있어.
봄에 4월 달에 왔을 때도 뭐 100% 완공이 안 됐었는데.
음, 음. 야, 여기 물이 들어오고 이러면 더 좋겠다.
응, 응, 응.
그지?
응.
큰. 와, 김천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니야? 직지사? 아, 좋다.
좀 좋아야지 되지 않을까?
그래. 관광지가 좀 되면 또 지역 경제가 살잖아.
응. 그래. 응. 근데 우리 아니고 그냥 외지에서 온 사람들은 좋다고 할 것 같아.
아니, 우리도 좋잖아.
응, 응.
보기에도. 어마무시하죠.
저쪽으로 또 뭐 저거 있지, 절 있지 이러니까 직지사 절도 멋지잖아.
직지사가 유명하지 않아?
절도 멋지잖아.
어, 와, 잘 지었다.
응.
저게, 몇 년 걸렸을 것 같은데?
한 바퀴 돌려면은 몇 년 걸렸어.
그치? 음,
나중에 박물관 한번 가봐야 되겠다. 박물관이 궁금하네.
어,
뭐가 있을지.
까마귀는 어디든 있네. 저녁노을.
응.
저것도 까마귀 아니야?
저 뒤쪽이 저거잖아, 우리 숙소.
아, 그래?
예전에 그 염소 맛없는 집.
음,
아, 정말 염소, 나 그런 염소 처음 먹었어. 정말 아니었어.
잘못하는 집이었나 봐.
정말 아니었어.
가격 대비?
응.
우와! 무슨, 아,
여기 이제 템플 스테이 있는데. 지금 숙소네.
와, 멋지다.
응. 안에 방 있고 바깥에서 이제 놀 수 있는 그 공간이 되어 있네.
오케이. 여기는 또 약간 인공호수 같은데?
어, 연못 만들려나 봐. 인공 연못.
아, 인공. 이쁘다.
응. 어, 참 잘, 그래, 잘 지어놨다.
올라오니까 더 좋은데?
저 위에까지 있어. 두 동이에요, 두 동.
아,
저 위에도 한 동 있잖아.
이게 조금 더 컸으면 더 좋아할 뻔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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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불이 들어왔어. 순간. 찍어주세요 하는 그런 분위기야. 와, 야,
이렇게 되면은 저쪽에 숙박하는 음식점들 힘들겠다.
음, 이게 연꽃이죠?
연꽃 아니야. 연꽃 아니고, 뭔가 보들인가 이런 거야.
뭐야? 뭐지? 오, 오, 멋지다. 노을에 까마귀가 날다.
응,
아, 여기 올라오니까 또 어마무시하네.
응. 아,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 그치?
멋지네. 지금 오픈된 지는 아닌 것 같지?
저기 문 열려있네, 문은.
아,
문은 열려있네.
야, 직지사 방문. 와, 달도 떴어요. 개구리도 울고 까마귀도 울고.
직지사 올리면은
와, 멋지다.
될 것 같은데?
경치도 좋고 구경하는 게 많네.
야, 단지 너무 재밌다, 이거.
이게 단지야? 아, 호. 이거는 큰 항아리야?
응.
무슨 상징일까? 설명이 있겠지?
응.
어우, 조각이 좋은데?
응, 오, 야.
이거는 묻어놓은 항아리?
응, 응,
여기에 이제 뭐 김장 뭐 이런 건가?
응, 응,
옛날에 그지? 요거는 기와집을 상징한 거거네.
응,
아,
응. 야, 멋지다.
끝에, 멋지네.
야, 이쪽으로 올라와서.
야, 이 항아리 엄청나게 큰데, 저 위에서 물을 넣어가지고, 아, 이렇게 커, 항아리가. 여기는 기와를 상징하네. 아, 아, 급!
야, 밑에 두꺼비가 받치고 있다. 깨진 항아리다.
어?
깨진 항아리를 두꺼비가 받치고 있는 거야.
아, 무슨, 이게 전설이 있지 않아?
의미가 있잖아. 어, 어. 두꺼비가 받치고 있는.
아, 이게, 그래?
의미가 있는 거다.
항아리를 짊어지고 있다. 아, 까마귀가 어디서 울고 있네요. 안녕, 두꺼비 힘들겠네.
불 들어오니까 더 멋있어. 저녁 노을 좀 봐봐.